안녕하세요, 모란배필입니다. 오늘 일산에서 오랜만에 행사가 있었죠. 칠십육 회 서울 돌프리마켓 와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받은 선물들 개봉해볼게요. 연두님께서 주신 간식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뮤추님께서 주신 간식들하고 여기는 그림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쉘보님께서 주신 간식들하고 인형거 미니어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슈카님께서 주신 간식들이에요. 감사합니다. 꼬딩님께서 주신 간식 감사합니다. 뿌띠님께서 간식들 주셨어요. 편지는 제가 나중에 따로 읽어볼게요. 감사합니다. 연경스님께서 주신 간식이에요. 감사합니다. 시원한 하늘님께서 주신 간식 잘 먹겠습니다. 채소님께서 선물을 두 개 주셨어요. 저랑 쿄정이 거 둘 다 챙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몽글님께서 주신 간식들이에요. 감사합니다. 루나 요정님께서 주신 간식입니다. 감사합니다. 뮤리트님께서 주신 간식이에요. 감사합니다. 세연님께서 주신 젤리입니다. 감사합니다. 가네님께서 주신 간식이에요. 감사합니다. 예은님께서 간식하고 매직블럭 주셨습니다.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주디의 오너님께서 어, 미니어처 간식들하고 핸드크림 같아요. 그리고 옷도 넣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보글님께서 주신 간식입니다. 감사합니다. 맨딜님께서 주신 간식이에요. 감사합니다. 또예님께서 주신 간식하고 포토카드예요. 감사합니다. 해맑은 요정님께서 간식하고 포토카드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은파님께서 주신 간식입니다. 잘 먹을게요. 박서아님께서 주신 간식이에요. 감사합니다. 소다상어님께서 주신 간식입니다. 잘 먹을게요. 어, 한이공주를 그려주셨어요. 근데 닉네임은 없습니다. 그래도 잘 간직할게요. 감사합니다. 닉네임 안 적어주신 어떤 분께서 옷하고 소품들, 여기 예쁜 음료수가 들었어요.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계절님께서 주신 간식하고 미니어처 소품들이에요. 감사합니다. 예은님께서 주신 인스하고 간식들 들었어요. 여기 인형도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방탄소년단 사진이 있는 인스네요. 와, 감사합니다. 앨리스님께서 주신 간식들입니다. 잘 먹을게요. 파슬리님께서 주신 스딩이 바지예요. 오, 굉장히 큰 것 같은데요? <laughs> 빈센트한테 약간 크게 맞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세윤님께서 주신 간식하고 인스입니다. 감사합니다. 닉네임이 강한 영붕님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루나 요정님께서 주신 간식입니다. 잘 먹을게요. 여기는 닉네임이 안 적혀있던 선물들 한쪽에 다 모아봤는데요. 요거는 직접 만드신 인형 옷이라고 해요. 이렇게 정성스러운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입힐게요. 요거는 어떤 분께서 저랑 효정이랑 따로따로 이렇게 챙겨주신 것 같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여기도 커피를 두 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따로 받고 효정이가 따로 하나 받았어요. 오늘은 이렇게 중복되는 똑같은 선물을 각자에게 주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시더라고요. 딱 같은 선물이 보면 아, 그분이 같이 주셨구나 하고 알 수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요. 여기 닉네임이 없는 간식들이 모아져 있는데요. 닉네임을 적어주시면 저희가 선물 후기 영상에 감사하다는 말씀을 더 드릴 수 있으니까 적어주실 수 있는 분들 꼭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는 적혀 있었네요. 물화님이 주신 간식 잘 먹을게요. 선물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소중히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여기 유딩이 옷도 있고 신발하고 미니어처 사탕, 그리고 사람 먹는 간식 <laughs> 젤리 주셨고요. 여기 안에는 어? 이게 뭐지? 어, 아, 간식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달달한 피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아, 예쁜 인싸하고 미니어처 소품들 여러 가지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편지는 제가 따로 읽어볼게요. 감사합니다. 한 분께서 여러 개의 선물을 한꺼번에 주셨는데요. 아마 똑같은 거 여러 개를 주신 것 같아요. 네, 간식이 들어있습니다. 네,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민뚜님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닉네임이 안 적혀있는 선물 같아요. 안에 각종 소품들하고 아, 머리핀하고 간식도 들었네요. 아, 요건 깨질까봐 따로 싸주신 것 같아요. 열어보겠습니다. 아, 도자기 재질 고양이 소품이에요. 안 깨지게 잘 둘둘둘. 어, 아이들 다명종 시계가 하나 더 생겼고요. 자동차하고 네, 비행기 장난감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까님께서 주신 옷하고 인스 그리고 간식 그리고 가방, 아, 강아지가 포함되어 있는 이동 가방까지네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닉네임 적어주신 부분에 호치키스를 찍어주셔서 이름이 조금 헷갈리는데 헬민스님이라고 보여요. 열어보겠습니다. 아폴로 젤리랑 볼펜하고, 아, 이건 마사지볼이 달린 <laughs> 볼펜이네요. 그리고 요거는 인싸꽃 어떻게 쓰는 거지? <laughs> 아, 볼펜! <laughs> 볼펜! 예쁜 볼펜이 두 개가 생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닉네임이 안 적혀 있는데요. 치카비 카페에서 저를 보신 분이시라고 하네요. 반갑습니다. 간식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나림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어? 어? 지구젤리, 포토카드랑 간식하고 팬아트 알록달록하게 예쁘게 그려주셨고요. 여기는 미니언즈 핸드크림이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이건 뭐지? 밴드? 수분 밴드 이런 건가 봐요. 감사합니다. 요거는 닉네임이 안 적혀 있긴 하지만 누군지 알고 있어요. 피포스돌 사장님의 <laughs> 아드님께서 저희 구독자분이시거든요. 예전부터 저희 행사장에서 항상 보면 인사해 주시곤 했는데 오늘 이렇게 간식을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율인님께서 주신 간식입니다. 감사합니다. 닉네임이 안 적혀있는 선물이었네요. 예쁜 인스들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네온캔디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어? 멜로디 노래하고 있는 그림을 그려주셨고요. 어? 치도님께, 어? <laughs> 치도님께 드리는 편지는 제가 따로 전달해 줄게요. 이거는 저한테 주신 편지 제가 따로 읽어보기로 하고, 요거는 아이들 네 명을 고르셔서 선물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닉네임이 안 적혀있는 선물이었네요. 안에도 역시 닉네임은 안 적혀있고 각종 스티커들, 인스들, 오, 특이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자, 오늘 이렇게 찾아와 주신 분들의 선물 개봉해봤고요. 선물을 안 가지고 와서 죄송하다고 말씀해주신 분이 많이 계시는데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 저희를 찾아와 주시고 또 찾아와 주시지 못하더라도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가 재밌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게요. 다음 행사에는 조금 쌀쌀해질 테니까 옷 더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다음 서울 쪽 행사는 십일월 이일 수원 컨벤션 센터에서 있는 경기 돌프리마켓 사 회에서 만날 수가 있고요. 십이월 행사는 십이월 칠일부터 팔일까지 양재 에이티센터에서 프로젝트돌 행사가 있고요. 부산 지역에서는 십이월 십사일 벡스코에서 부산 돌프리마켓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이십팔일에 오늘처럼 일산 킨텍스에서 서울 돌프리마켓 칠십칠 회에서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럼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요. 저는 다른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